여보세요? 네, 어머님. 뭐 하고 있었냐? 슬슬 이제 식사 준비하려고 막 냉장고 열어보려던 참이었어요. 그래? 뭐 축하 의미로 크게 외식 한번 안 하고? 축하 의미요? 무슨 축하할 일이 있나요? 벌써 소문 다 퍼졌는데 언제까지 모른 척하려고 그래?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우리 아들한테 들었다. 너 친척에서 30억 되는 건물 물려받았다며? 네? 아, 그거 온전히 네 거니까 간섭하지 말라 이거야? 혹시나 내가 눈독이라도 들일까 봐 견제하는 거니 지금? 네? 아니에요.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냥 저도 그 건물을 어떻게 해야 하나 한참 고민 중인데 벌써 소문이 거기까지 나니까 당황스러워서요. 당황할 게 뭐가 있어. 그리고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네 손에 들어온 재산이 무려 30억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주머니 단단히 챙겨야지. 아, 너희 집안이 돈 좀 있다곤 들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다. 사돈은 어떻게 30억이나 물려줄 생각을 했다니? 부모님이 이민 간다고 하셔서 건물을 처분하기가 애매하다고 하길래 저한테 맡기신 거였어요. 부모님이 혹시나 나중에 돌아오시면 다시 돌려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돌려주다니. 아, 무슨 소리야. 돌려주긴 왜 돌려줘? 어차피 그거 다 너한테 남겨질 재산인데 부모님 살아계실 때 책임감 있게 잘 관리하는 모습 잘 보여드려야지. 아, 전 그런 거에 욕심이 딱히 없어서요. 너만 생각하면 되니? 이제 함께하는 식구들이 몇인데. 아, 그리고 그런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가족한테 자랑해야지. 그걸 왜 비밀로 하고 있어? 당연히 아직 제 거라고 생각 안 해서 그랬죠. 네 거야. 좋은 일 생겼으니 언제 한번 거하게 외식 한번 하자꾸나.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돈벼락을 다 맞네. 연락 기다리고 있으마. 네, 곧이요. 누구야? 엄마야? 당신 어머님한테 건물 얘기했어? 어. 내가 완전히 결정 내리기 전까지 비밀로 해달라고 했잖아. 아, 그게 워낙 큰일이라 입이 근질근질 하더라고. 그냥 당신 입이 싼 거지. 핑계 대지 마. 아, 미안해. 부자 되게 생겼는데 나도 흥분돼서 어쩔 수가 없었어. 이제 어쩔 거야. 어머님이 이 얘기 꺼낼 때마다 난 이제 두 배로 곤욕이야. 어차피 다 알게 될 건데 이렇게까지 숨길 필요가 있나? 난 아직 건물주 될 생각이 없다니까? 생각이 없어도 처가에서 건물을 맡겼다면 이제 생각을 해야지. 이 세상 모든 일이 마음의 준비가 되었을 때만 다가오는 게 아니라고. 시끄러. 앞으로 건물 얘기 유난스럽게 꺼내지 마. 내가 보기에 당신이 더 유난스러워 보이네요. 뭐? 아니야, 아니야. 한 달 후. 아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언니 이제 왔어요? 오랜만이에요.
네, 그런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호프집 하려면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서 미리 견적 좀 보고 있었어요.
호프집을 한다고요? 여기서?
네, 아무래도 호프집이라 하면 모름지기 1층이 최고겠죠?
저기요, 아가씨. 누구 허락받고 호프집 한다고 견적을 봐요.
오빠한테 못 들었어요?
네, 못 들었어요.
그게 내 잘못은 아니죠. 두 사람 사이에 일어난 소통 오류니까 두 사람끼리 해결해요. 어쨌든 난 오빠가 오케이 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제 남편이 아가씨더러 여기 들어와서 장사하는 걸 오케이 했다고요?
네, 그러니까 몰랐다고 무르기 없기예요.
미안하지만 나가주세요.
네?
여기 주인은 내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이에요. 부모님이 나한테 물려주기로 했지만 아직 명의 변경도 안 되었다고요.
그래서요? 명의 변경 곧 할 거잖아요.
이해 못했나 본데 아가씨 오빤 아가씨더러 여기 와서 장사를 해도 된다느니 들어와도 된다느니 그런 말 할 자격이 없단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보고 여기서 나가란 말이에요?
네.
언니!
왜요?
난 못 나가요. 난 분명 여기 와서 장사해도 된다고 해서 왔고 그 말만 철석같이 믿을 거라고요.
그럼 경찰 불러서 내쫓아 나갈래요?
뭐라고요? 언니 지금 감히 시누이한테 협박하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요. 주인 허락 없이 무단 입주하려는 인간한테 협박하는 건데요.
어이가 없어서 오빠한테 당장 전화할 거예요. 언니가 나 겁박한다고.
네, 하세요. 이왕 전화한 김에 저도 그 오빠한테 한 소리 좀 해야겠네요.
언니 진짜 우리 가족 안 볼 생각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고 째째하게 굴 수가 있어요?
시댁 식구들 쭉 보고 싶어서 이러는 건데요. 아가씨랑 비즈니스로 엮이면 이건 우리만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문제로 번질 가능성이 크니까요.
건물주 해본 적도 없다면서 그걸 언니가 어떻게 알고 단정하냐고요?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는 건 아니잖아요.
뭐라고요? 이 언니가 진짜...
이 문제는 아가씨 오빠랑 다시 얘기해 볼 테니까 지금 그만 가주세요. 모셔온 인테리어 사장님들도 그만 가주시면 되시고요.
사람 쪽팔리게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 진짜 겁나 짜증나. 엄마 아빠한테 다 말할 거예요.
그날 저녁.
당신 내 동생한테 대놓고 면박 줬다면서?
면박? 아가씨는 무슨 말을 또 그런 식으로 표현했대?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서 내 동생을 그렇게 취급해?
누가 들으면 내가 아주 악덕 올케인 줄 알겠다.
경찰까지 언급하면서 건물에서 내쫓겠다고 말한 건 악덕 올케가 맞지. 세상에 어떤 가족이 같은 식구한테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협박해?
여동생 걱정하기 전에 당신이나 걱정해. 난 당신부터 고소하고 싶은 심정이니까.
내가 뭘?
건물이 아직 우리 부모님 명의인 줄 알면서 왜 당신 마음대로 결정했어? 나랑 상의 한마디 안 하고?
당신이랑 내가 부부인데 나한테 그 정도 권리도 없어? 우린 가족보다 더 끈끈해야 하는 부부관계잖아.
가족보다 끈끈해야 한다고 생각한 사람이 부부 자산이 될지도 모를 건물을 아내 몰래 여동생한테 찔러줘?
아니 그건...
당신이 생각하는 부부관계가 뭔진 모르겠지만 나랑은 좀 다른 것 같다. 난 부부라면 가족 일을 뭐든 상의하고 함께 결정해야 끈끈하다고 생각하거든. 몰래 뒤통수 치는 게 아니라?
뒤통수? 너 설마 나한테 화가 난 걸로 내 동생을 사람들 다 보는 데서 그렇게 구박한 거야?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지. 당신 아무래도 부부 자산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 건물 하나 있다고 지금 우리 집안 개무시하냐?
그렇겠어? 대체 어머님도 그렇고 아가씨도 그렇고 왜 그렇게 나더러 무시한대? 어디에서 열등감을 느끼는 거야?
그게 아니라면 내 동생 위해서 자리 하나쯤 내줄 수 있잖아.
네 동생이 그동안 어떻게 왔는지 당신도 알고 나도 아는데 내가 뭘 믿고 그 자리를 내어줘?
네가 언니로서 먼저 선심을 베풀면 내 동생이 어련히 너한테 잘해왔겠냐? 너 한번 생각해봐. 우리 집안 식구 돼서 내 동생한테 뭐 하나 제대로 해준 적이 있냐?
아, 그렇게 들으니까 일리 있네.
그치? 그러니까 지금까지 못 해준 거랑 앞으로 해줄 거 합쳐서 호프집 한 자리만 내줘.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당신 말대로 내가 손 윗사람으로서 아가씨한테 해준 게 없는 것 같아. 아가씨 입장에선 충분히 내가 미울만 했네.
정말 그렇게 이해해 주는 거야? 당신이 그렇게 빨리 이해해 줄 줄 몰랐는데 고마워. 역시 당신 마음 넓다니까. 아니 그래 맞아. 내가 아는 우리 와이프 이렇게 마음이 태평양 같은 사람이었어.
아가씨한텐 긍정적으로 생각해본다고 전해줘.
그래 그래 여보 고마워. 내가 당신 덕에 이제야 장남 체면이 좀 선다.
며칠 후.
여긴 어디예요? 뜬금없이 웬 시장을 왔어요. 여기서 밥이라도 먹으려고요? 밥 먹을 거면 좋은 것도 많은데 왜 하필 시장이래?
내가 결혼 생활하면서 시댁한테 해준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에서 밥이라도 사겠다는 거예요, 뭐예요? 설마 우리 소고기 사주려고 여기 데려온 거예요? 소고기는 시장이 짱인데.
소고기요?
언니, 갑자기 이렇게 잘해주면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잖아요. 오빠한테서 앞으로 언니가 나한테 잘하겠다는 얘기 전해 듣긴 했는데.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가족끼리 비즈니스로 얽히면 관계가 더 망가진다는 사실을 도무지 배제할 수가 없겠더라고.
잘 나가다가 갑자기 왜 또 그 소리예요? 그래서요.
그래서 아가씨한테 큰맘 먹고 선물 주려고 여기로 온 거예요. 내 건물이 아니라 아가씨 수준에 맞는 자리를 따로 마련하는 걸로 저 혼자 합의를 봤죠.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장사하라고요?
내 돈 주고 산 건물이니 내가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잠깐만요, 언니. 설마 내 눈에 보이는 저 낡아빠진 건물 말하는 거 아니죠?
맞아요.
미친 거 아니야? 저게 무슨 호프집이야? 언니 혹시 호프집이 뭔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장난치는 거면 이쯤에서 그만둬요.
장난이요? 내가 이렇게 큰 돈까지 들이면서 장난을 왜 쳐요?
그럼 이게 진심이라는 거예요? 미치지 않고서야 이렇게 늙은 사람밖에 없는 시장통에서 무슨 호프집을 해요?
왜 못해요? 어르신들도 호프집 많이 다니셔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들 많은데 이 근처에 호프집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수요가 아주 많을 거라고요.
수요가 많긴 개뿔. 나더러 시장에 처박혀서 맥주 뽑는 머신으로 지내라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평생 맥주만 딸다가 죽겠네.
호프집이 하고 싶다면서요? 아가씨 꿈이 맥주 머신 아니었어요?
미쳤어요? 내가 호프집 하고 싶다고 말한 건 2030 세대들이랑 어울리면서 일찍 성공한 MZ 사장이 되고 싶었단 뜻이었다고요.
세상에나 그런 철딱서니 없는 꿈이 어딨어요. 뭘 하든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거 이 기회에 느끼세요.
누가 언니더러 내 인생 교육해달라고 그랬어요? 망해도 내가 망하고 부딪혀도 넘어져도 그건 내 몫인데 왜 언니가 판단하냐고요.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요. 호프집 하고 싶다길래 건물 사줬는데 왜 이렇게 성질을 부려요?
지금 누구 놀려요?
그래서 싫어요? 그럼 다시 내놓을까요, 자리?
건물주라고 돈이 남아 도나 본데 이런 거 하나도 재미없거든요?
그럼 내 선물 거절한 걸로 알고 다시 자리 내놓을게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오빠 어떡할 거야?
곧바로.
어른답지 않게 왜 이래? 장난 그만하고 빨리 가자. 내 체면 생각 안 하냐?
더는 나 때문에 체면 구기지 않도록 내가 당신 위해서도 선물 하나 준비했어.
이게 뭐야?
이혼 서류.
뭐? 우리가 왜 이혼을 해?
부부로서 서로 존중하고 살 마음 없는 것 같길래 이혼하자는 거야. 나도 당신한테 더는 신임이 없거든. 우리 여기서 그만하자.
아, 알았어. 여보, 내가 미안해. 너무 섣불리 행동했나 봐. 일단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고 집에 가서 천천히 얘기하자, 어?
천천히 얘기하면 우리 부모님 건물에 마음이 좀 떠나겠어? 아가씨도 더는 이 재산에 눈독 안 들일 거야?
어? 에이, 여보, 설마 여보 혼자 재산 독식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어차피 우리 집에도 좀 띄워줄 거 아니야?
거봐. 당신이랑 당신 가족들은 이미 눈이 돌아가서 앞으로 이 짓거리 계속 반복할 게 뻔해. 그러니까 그냥 이혼하자.
아, 여보, 그래. 그럼 일단 안 그런다고 약속은 할게. 이혼은 하지 말자, 어?
아니, 좀 전만 하더라도 기회 한번 줘볼까 했는데 네 말하는 꼬라지 때문에 생각이 바뀌었어. 어차피 내 차 타고 갈 마음 없을 것 같은데 그럼 서류 들고 저녁에 집으로 갈 테니까 도장 챙겨놓고 기다려.
여보, 여보!
그렇게 저는 이혼하게 되었고 법적에서도 유책 사유는 남편 쪽에 있다고 판단하여 제가 위자료를 지급한다거나 하진 않았고 결혼 기간 동안 부부가 함께 모아온 재산에 대해서만 깔끔하게 분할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후에 저는 부모님 건물을 상속받았고 지금은 일과 건물 관리를 병행하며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